바람 들어 삽니다. 시 안미숙, 낭송 박순애. 바람이 났냐고요? 어찌 아셨나요? 들키고 말았군요. 그렇습니다. 다정하고 자상한 당신 미소에 나는 신바람이 납니다. 무에 든 한겨울 바람처럼 생에 힘든 날 없지 않지만 그래서 말랑해질 수 있으니 얼마든 바람 들어 살렵니다. 바람 없는 곳 어디일까요? 꽃 한 송이 얼굴에도 바람의 살결 그려져 있고 물결의 피부에도 바람이 수놓여 있습니다. 나는 아프고 고통스러운 일로부터 달려나와 사랑 일깨워준 사람들로 바람 들여놓고 삽니다. 바람이 붑니다. 나도 그렇게 누구에게 불어가려고 뒤숭숭합니다. 참 좋습니다. 내 안에도 그대 안에도 있는 바람이 눈웃음으로 만나 가슴으로 번지는 날들, 바람 든 것들의 황홀한 삶의 춤사위에 마음이 가만히 논입니다.